안녕하십니까, 레드페이퍼 서원선입니다.
화이트페이퍼 이인경입니다.
선생님, 제가 요즘 새로운 취미생활을 하시는 거 아시죠?
알고 있어요.
뭐죠?
구피. 사랑하는 구피.
<laughs> 열대어를 키우고 있습니다. 열대어 중에서도 처음 입문하는 사람들이 구피라는 물고기를 많이 한대요.
네.
이게 막 그냥 알을 안 낳고 새끼를 낳기 때문에 번식이 많이 빠르고 또 그 색깔이라거나 꼬리 모양이 워낙 이뻐서 그런 물고기인데 시작을 했습니다.
네. 어렵습니다. 키우기.
자꾸, 자꾸, <laughs> 자꾸 죽어서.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꾸 물 가르는 것도 힘들고 자꾸 죽어서, 에휴, 그래서 차라리 그냥 종이를 접어서 <laughs>
물은 제가 갑니다. 종이를 접으시라니까요.
예, 종이로 <laughs> 구피를 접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종이로 해볼게요. 네.
네.
저선 이렇게 이거 X자라고 그러나요?
네.
곱하기, 예, 곱하기, 예, 곱하기 할게요.
X 세모접기 하겠습니다.
예, 세모 접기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일종의 아이스크림 접기 쪽으로 이제 갈 건데요. 그 전에 몇 가지 비율 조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되셨죠?
네.
그 다음에 반 접고요.
얘기하시면서 벌써 삼각형 후딱 접으셨네. 예.
중심에 맞춰서 반 접고요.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
되셨죠? 그런 다음 얘와 얘를 지금 선과 선을 맞출 겁니다.
네.
선과 선을 맞추고, 자, 이 선이 중요한 선이에요. 이게 네, 지금 접은 선, 요 선.
뭐가 그게 중요한 선입니까? 저는 이렇게 맞춰서 접겠습니다.
접었죠? 예. 자, 올려주시고 지금 이 선이, 지금 접은 선이 가운데 선까지 올라갈 겁니다.
네. 네.
즉 가운데 있는 선이 이 선까지 올라갈 거예요. 쭉 올라갈 겁니다. 쭉 여기까지.
네. 저는 이렇게 접을래요.
뭐 상관없어요.
이렇게.
예. 비율만 잘 맞춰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필요하는 거죠?
네, 올려주시고. <clears throat> 자, 이 선은 다 이제 잊어버리시면 돼요.
네.
잊어버리십시오. 그 다음에 꼭지점을 아래 점까지 쭉 끄집어놨다가 다시 올리고, 지금 이 접인 선에 맞춰서
네.
접고 펼치고 다시.
이렇게 접는 이유는 이제 예쁜 물고기의 비율을 잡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렇죠. 이게 어차피 종이접기는 비율의 문제예요.
그쵸.
예. 그 다음에 요것을 이렇게 모아 접습니다. 모아서 여기에 등 지느러미를 만들 겁니다.
네.
이렇게 접어서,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모아 접습니다. 되셨죠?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아이스크림 접기 할 거예요. 쭉, 자, 이 등지 한쪽으로, 등 지느러미를 한쪽으로 몰고 이렇게 접어서 쭉 하면 이제 전 노란 물고기가 되겠네요.
스크림 접기. 네.
그죠?
저는 주황색 물고기입니다.
자, 이렇게 넘기고 등 좀 다시 넘긴 다음에 똑같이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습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 다음
네.
이 핀에 이 넓이만큼 요만큼을 뒤로 접을 겁니다. 자, 어딘지 아셨죠? 예.
네.
이렇게 뒤만큼 이렇게 뒤로 접을 겁니다. 이렇게 접었습니다. 접어서 가운데 맞추고 이렇게 접었습니다.
여기 또.
약간의 차이는 있어도 상관없어요. 약간 뭐 좀 더 나와도 되고 한데 전 이 정도 좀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이런 모양이 되겠죠. 산접기 하겠습니다. 자, 되셨죠? 그 다음에 이 머리 쪽, 꼬리 쪽이에요. 머리 쪽에 밑에 부분 삼각형을 이렇게 올려서 등선에 맞춰서 접습니다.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등선은 일자가 되겠죠? 예. 자, 그런 다음 여기 보면 여기 막혀있는 부분 있죠? 여기 등 뒤쪽에, 그죠? 그 부분하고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반 정도만,
네. 네.
자, 반 정도를 잡고 쭉 올려줘 볼 겁니다. 이렇게 올려줘 볼 겁니다. 약간 더 올라와도 상관없어요. 올라와 상관없는데 요 정도면 전 이쁠 것 같아요.
네.
이건 뭐 왜냐면 구피도 어떤 애는 배가 좀 더 나왔고 어떤 애는 뭐 배가 날씬한 애도 있고, 예.
그렇지. 날씬한 애 있고, 몸매가 또 다양하다군요.
자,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대칭되게 접겠습니다. 아, 이게 참 살아있는 생명을 기른다는 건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종이를 접는 게 훨씬 더 낫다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닌가 봐. <laughs> 보면은 여기 꺾인 부분 있죠? 꺾인 부분과 이 꼬리 부분 뒤쪽에, 제일 뒤쪽을 이렇게 꺾인 부분까지 접어 내릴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접어 내릴 겁니다.
뒤쪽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접어내렸습니다. 이거 저게 두꺼워서 조금 얇은 종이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되셨죠?
네.
자, 그런 다음 이 부분을 이렇게 한번 접어줘 보세요. 배 부분을.
어디선까지요?
아니요, 요 밑에, 예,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밑으로 그냥 밑에 배 부분에, 이 밑에 배 부분에 맞춰요.
예, 예.
여기.
그런 다음 들쳐서 접힌 선을 그대로 놔두고 이 부분은 이 정도쯤 접어주세요. 약간의 끝까지 가는 게 아니고 조금 이렇게 낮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채꼴 모양이 나올 거예요. 되셨죠? 상관은 없어요. 이 선은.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더 갈 수도 있는데 요쪽 좀 할게요.
네. 네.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를 배선에 맞춰서 접고 열린 다음에 지금 접힌 선 그대로 해서 이렇게 접을 겁니다.
배 밑변에 맞춰서 접되 이렇게 접습니다.
예, 그렇죠. 예. 됐죠?
네.
뒤쪽도 하셨죠?
네.
예. 그런 다음에 얘를 이렇게 접은 다음에 지금 접힌 선 그대로 뒤로 넣을 거예요. 접힌 선 그대로
얘를 지금 접은 거를 안쪽으로 집어넣으라는 소리죠?
이렇게. 그렇죠. 예, 예. 이렇게 될 거예요. 다시 볼게요. 예, 이 부분을 자, 이렇게 놓고 지금 접힌 선이 있죠? 이 선을 산선으로 넣을 거예요.
네.
이렇게 넣을 거예요. 자, 그런 다음 이 뒷부분에 보면 들치면 뾰족하게 나오고 있어요.
네.
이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해서 또 뽑아줄게요.
네.
자, 이 부분을 뽑아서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뭐 길게 뽑아요?
앞으로 가지 말고 배 뒤쪽으로 가면 돼요.
어, 어디, 얼마큼 더 길게?
이게 조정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어요. 아, 충분히 많이 뽑으시면 더 길어지는 거고 조금 뽑으면 짧아지는 거겠죠.
네.
그죠?
자, 뒤쪽으로.
자, 이 부분을 접어도 되고 이 부분을, 자, 이 부분을 선까지 이렇게 해서 접어도 되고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볼게요.
네.
자, 이렇게 접어드릴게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아, 더 길어 보이게.
예, 이렇게 접어드릴게요. 그러면 배가 훨씬 더 얇아지면서 이게 수컷은 배가 좀 얇아요.
네, 네, 네.
좀 깁니다.
어우, 수컷, 진짜 수컷은,
암컷은 배가 볼록 나오는데 이게 꼬리가 길기 때문에 수컷이에요. 지금 때문에 배를 좀 낮췄어요.
네.
자, 하나를 살짝 올리면은 이렇게 올릴게요. 그러면 이게 벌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벌어지는 부분을 이렇게 눕혀놓고 한꺼번에 같이 잡습니다. 같이 잡으면서 얘를 안쪽으로 이만큼 접어줄게요. 다시 볼게요. 자, 한꺼번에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이렇게 접으면서 이렇게 닫아줄 거예요. 꼬리를 좀 줄이는 거예요. 꼬리 모양이 부채살 모양이 돼요. 더 접어도 상관없어요. 이만큼 접어도 상관없고 조금만 접어도 상관없는데 저는 이 정도쯤 접어줄 거예요. 같이 접어서 같이 접게 되면 같이 붙어 있겠죠.
음, 네, 네, 네.
그죠? 벌어지지 않고.
네.
그런 다음에 이 부분 너무 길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안쪽으로 이만큼씩만 접을게요. 자, 꼬리 크기는, 꼬리의 모양은 여러분들이 정하실 수가 있어요.
되셨죠? 네, 됐습니다. 그 등지느러미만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해줘요. 자, 얘는 종이로 접었기 때문에 눈을 그려줄게요.
구피는, 선생님, 구피는 이 꼬리 지느러미가 진짜 아름다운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눈을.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죠.
아주 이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이겁니다. 얘입니다.
이렇게 해서
네.
구피 수컷을 접어봤습니다.
수컷 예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접어보세요. 감사합니다.